안녕하십니까. 지난 한 주간 있었던 광명시 소식을 전해드리는 사람 중심 행복도시 광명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광명시에 처음으로 야구장이 개장됐습니다. 시민들의 건강 증진은 물론 생활체육의 저변 확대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광명시 소하배수 펌프장 내에 유소년 야구선수들과 사회인 야구 동호인들을 위한 광명야구장이 9월 14일 개장식을 갖고 시민들에게 개방됐습니다. 이번 개장식에는 광명시장을 비롯해 체육 관련 단체장, 야구 동호인, 시민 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시범 경기를 시작으로 테이프 커팅과 시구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광명야구장은 유수지 17,800제곱미터 부지에 인공잔디와 내외야 펜스, 500석 규모의 관람석, 야구 기록실 등을 갖췄습니다. 광명야구장의 본격적인 이용은 준비 기간을 거친 후 10월부터 실시할 예정이며 자세한 내용은 추후 공지할 계획입니다. 이번 야구장 신설로 야구 동호인을 비롯한 시민들이 쾌적한 환경에서 야구를 즐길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예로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전통문화유산은 바로 효인데요. 광명시가 이 효를 적극 장려하기 위해 효행 장려금 신청을 받습니다. 효행장려금은 2012년부터 시행된 것으로 효행 장려 및 지원에 관한 조례에 따라 발굴된 가정에 각각 50만 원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지원 대상은 4대 이상 구성된 가정이 광명시에 2년 이상 거주하고 만 75세 이상 직계 존비속을 실제로 부양하고 있는 시민입니다. 신청 희망자는 이달 말까지 신청서, 신분증, 통장 사본 등 구비 서류를 준비해 거주지 주민센터로 제출하면 됩니다. 효행장려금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시 사회복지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리 이원익 선생은 조선 중기를 대표하는 명신 중의 한 분인데요. 광명시가 올해도 이원익 선생의 삶과 정신을 되짚어보는 오리문화제를 개최합니다. 올해로 23회째를 맞이한 오리문화제는 9월 25일부터 27일까지 3일간 놀이와 문화로 만나는 오리 이원익 대감이란 주제로 열리며 충현박물관과 하안문화의 집, 광명시민체육관 등 시 곳곳에서 시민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행사와 다채로운 볼거리를 중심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 축제 기간 동안 이원익 대감의 정신을 기리기 위해 오리 선양기간으로 선포하고 선양기간 중에는 오리 이원익 선생의 생가가 있는 충현박물관을 광명시민에 한해 무료로 개방합니다. 오리문화제에 대한 자세한 문의는 광명문화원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이웃끼리 서로 도우면서 아름다운 광명시를 만드는 사회단체가 있습니다. 바로 새마을운동 광명시지회인데요. 새마을운동 광명시지회가 9월 18일 사랑의 국수 나누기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18개 동 새마을 회장과 교통봉사대원 등 100여 명이 참석해 다양한 밑반찬을 곁들인 따뜻한 국수를 사회적 도움이 필요한 어르신 400여 명에게 대접하며 훈훈한 정을 나눴습니다.
광명시 새마을가족이 마련한 소찬이지만 사랑이 듬뿍 담긴 맛있는 국수 드시고 어르신들이 건강하시고 조금이나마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번 행사의 경비는 새마을운동 회원들이 주말농장 운영 등으로 마련한 것으로 알려져 그 뜻을 더했습니다. 한편 새마을운동 광명시지회는 매년 사랑의 국수 나누기, 사랑의 김장 담그기 등 다양한 사회활동을 통해 나눔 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광명시의회가 9월 17일 제1차 정례회를 개회하며 14일간의 의사일정에 돌입했습니다. 조례안 심의는 물론 주요 사업장에 방문하는 등 각종 현안을 꼼꼼히 살펴볼 계획입니다. 이번 회기에서는 시로부터 제출받은 조례안과 2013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승인의 건을 처리하고 2014 행정사무감사 실시 시기 및 기간을 결정할 계획입니다. 이와 더불어 18일부터는 2014 주요 업무계획 추진 상황을 보고받고 24일에는 주요 사업장을 현장 방문해 각종 현안을 살필 예정입니다. 이번 정례회는 모든 의사일정을 마친 후 오는 30일 본회의를 열어 폐회합니다. 한편 광명시 의회 본회의 및 각 상임위원회 활동은 시의회 홈페이지 의회 소식란에 의회 방송을 클릭하면 생방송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녀의 성격에서 강점을 발굴해내기 위해선 무엇보다 부모의 노력이 중요할 텐데요. 그 해법에 대한 강의가 16일 광명시민회관에서 공개됐습니다. 광명시가 혁신교육지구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하고 있는 9월 자기주도학습 학부모 특강이 16일 시민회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특강은 손석한 의학 박사가 강사로 나서 우리 아이를 성공으로 이끄는 성격 강점이란 주제로 진행됐고, 특히 부모의 노력, 주의해야 할 점도 제시해 학부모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었습니다. 연세신경정신과 의원 원장인 손석한 박사는 EBS 60분 부모 등 자녀교육 프로그램에서 자문위원으로 활동한 자녀 양육 전문가이자 청소년 심리 전문가입니다. 시는 앞으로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를 초청해 자녀교육 특강을 진행할 계획이며, 다음 자기주도학습 특강은 10월 10일 광명시민회관 대공연장에서 오후 2시부터 혜민 스님의 강연이 열릴 예정입니다.
사회적 약자의 경제활동 참여를 도울 것으로 기대되는 협동조합. 그만큼 창업에 대한 관심도 늘고 있는데요. 광명시가 9월 18일 시청 일자리센터 교육장에서 2014 협동조합 아카데미 개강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강좌는 사회적 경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짐에 따라 마을 기업이나 협동조합의 창업을 희망하는 분을 대상으로 창업에 대한 기초 지식은 물론 실무 지식까지 체계적으로 습득할 수 있도록 구성해 마련한 것입니다. 이 강좌는 다음 달 30일까지 총 18시간으로 실시되며 매주 목요일 오전 9시 30분부터 12시 30분까지 시청 일자리센터 교육장에서 진행됩니다. 또 교육 수료자에게는 수료증 수여와 맞춤형 코칭 지원 등 다양한 혜택이 제공됩니다. 요즘 출근길 날씨가 꽤 선선해졌습니다. 반소매를 입고 집에서 나섰다가 멈칫할 정도인데요. 이렇게 일교차가 많이 나는 날에는 건강관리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와 규칙적인 운동은 물론이고요. 가을로 접어들었지만 한낮에는 여전히 자외선이 강하니까요. 외출하실 때 자외선 차단제 바르는 거 잊지 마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람 중심 행복도시 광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